영상 시작하기 전에 잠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새로운 지식 콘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식 스타트. 컴퓨터나 스마트폰 자판을 볼 때마다 드는 생각. 왜 키보드는 ABCD 알파벳 순서가 아니고 이렇게 복잡한 쿼티 배열을 쓰는 것임? 이 배열의 역사는 컴퓨터가 아닌 1870년대의 기계식 타자기에서 시작되었음. 놀랍게도 초기 타자기는 알파벳 순서로 배열되어 있었음. 그런데 문제가 생겼음. 사람들이 너무 빨리 타자를 치면 자주 쓰는 글자세들이 서로 엉켜서 타자기가 계속 고장나는 현상이 발생함. 그래서 발명가 크리스토퍼 숄스는 일부러 타자 속도를 늦추기 위해 자주 쓰는 글자 조합을 멀리 떨어뜨려 놓는 새로운 배열을 만들었음. 이것이 바로 쿼티 자판의 시작임. 오히려 불편함을 위해 탄생한 것임. 이 쿼티 방식 타자기가 시장을 장악하면서 모든 사람이 이 배열에 익숙해졌음. 이후 더 효율적인 배열이 등장했지만 이미 굳어진 습관과 표준을 바꾸기는 어려웠음. 그래서 컴퓨터 시대까지 이 배열이 그대로 이어진 것임. 결론. 쿼티 자판은 타자 속도를 느리게 만들어 기계식 타자기의 고장을 막기 위해 탄생했으며 한번 표준이 된 후 습관 때문에 지금까지 쓰이고 있음.